오늘 시편 124편, 125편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4편, 125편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 되신 예수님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사망 가운데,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풍랑 가운데 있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의 능력과 권세가 우리의 삶을 이끄는 원동력 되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결정을 내리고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한국의 5,000년 역사 가운데 외침을 받은 숫자를 정확히 사람들은 이것저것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백 번, 그런데 900번 정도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누구는 침략이 없었겠습니까? 거란, 몽골, 청나라, 일본. 우리는 그런 나라들을 침략한, 우리가 일본을 침략했다거나 중국을 침략했다는 적은 없는데 우리 인생을 보니까 참 대한민국은 주변에 있는 나라로부터 많은 어려움을 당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역사가 어쩌면 이스라엘의 역사와 상당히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은 남쪽에는 애굽이라는 강대국이 있었고요. 북쪽에는 또 아시리아, 바벨론, 아람 같은 이런 너무너무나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적들이 있어서요. 항상 외세의 침공을 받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루살렘도 무너지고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침공을 당했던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가끔 어떤 문제는 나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이것을 공동체의 의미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순례자의 노래라는 섹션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마 다윗의 시였겠죠. 다윗이 삶 가운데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가 하나님을 갈망하며 성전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던, 사울로부터 쫓겨다니고 광야에 있었고 했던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시들을 썼을 거고요. 나중에 그 시들을 모은 사람은 이제 한꺼번에 모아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그런 경험들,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갈망하고 성전으로 돌아오는 순례자들의 그 모습들을 이야기하면서 1년에 세 차례 절기를 올 때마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순례자의 노래를 그들이 함께 불러가면서 성전에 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성경의 위인들의 삶이 글로 남겨져서 후대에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믿음의 사람들, 위인들이죠. 그들이 어떻게 이 문제를 대했고 이 문제를 이겼는지, 이 문제를 처리했는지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오늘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이 구절을 보면은 124편, 125편이 우리에게 상당히 큰 인사이트를 줍니다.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의 눈에 띄는 거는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건 과거형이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정말 아찔아찔했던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물에 빠졌는데 누군가 여러분을 건져내서 그때 살렸던 그런 것들, 신앙의 어려운 문제도 빠졌던 경우가 있고요. 저는 시험은 결코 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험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통과하는 것은 웬만한 믿음으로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완전히 완전히 불순물이 다 제거되고 완전히 훈련받고 단련되고 난 다음에 시험을 통과하는 것 아닙니까? 의인이었던 욥이 진짜 진짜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욥은 사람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3장에 하는 말은 하나님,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이 고통은 없었을 터인데. 자녀가 10명이 죽고요. 모든 재산은 다 날아가 버리고요. 그리고 자기의 몸에는 악창이 나고요. 사랑하는 아내를 자기를 비난하면서 얘기합니다. 차라리 여호와를 저주하고 혀 깨물고 죽어라. 여러분, 이런 정말 극단적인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욥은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을 찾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지 않았더라면. 이야기는 과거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건져주신 신앙의 경험들, 간증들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해요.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각자 각자 연약하니까 내 문제에 빠져요. 그래서 내 문제에 빠지다 보니까 내 문제는 다 심각할 수 있죠. 그래서 내 문제 속에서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저는 객관적인 입장 안 믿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객관적인 입장이 있겠습니까? 다 내가 생각한다면 그건 주관적인 입장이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생각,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생각. 예전에 어느 교회 서른 목사님이 부임하셨답니다. 부임하셨답니다. 그랬더니 교회가 큰 교회였는데요. 한 권사님이 오시더니 이렇게 목사님한테 얘기하더래요. 목사님, 목사님, 아유, 이 교회는 사람이 많으니까 목사님이 많이 힘드시겠어요? 라고 얘기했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을 맞추고 해야 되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힘든 건 뭐 사실이겠죠. 그렇지만 힘이 덜 듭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람들의 마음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맞춘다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신학적으로는 신적 수동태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져준 거죠. 아닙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하나님이 져주신 거죠. 야곱이 억지로 힘을 다해 싸웠더니 천사를 이겼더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져주었더라. 하나님이 져주었더라. 그리고 져주면서 그 이름을 너 하나님을 이긴 자라고 이제 마음에 믿어. 너 나도 이겼으니까 에서도 두려워하지 마. 그때 그는 환도뼈가 골절됐잖아요. 쩔뚝쩔뚝, 이 멍덩이뼈라고 하는데요. 쩔뚝쩔뚝 거리면서 에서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 이전까지만 해도 뭐 한 떼, 두 떼, 자기 가족들도 나누고 양떼도 나누고 자기는 얍복강 넘어가지 않고 그 뒤에서 두려움과 두려움 속에서 한밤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는데요.
그 다음 날에 일어나자마자 그는 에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에서를 만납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는 해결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말은요, 하나님이 내 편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편에 있는데 무엇이 걱정되겠느냐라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러분, 실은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이 이 똑같은 말만 하면 됩니다. 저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시면 누가 우리를 위협하리요? 대적하리요? 실제로 오늘 이스라엘은 이라는 이 말 가운데는 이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아무나의 사람이 아니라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라는 여호와의 이름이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당했을 때요, 하나님 안 찾으면은요, 모두 내 말하면 됩니다. 내 말하면 됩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만약 이스라엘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찾아야 될 것 아닙니까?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특별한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나 되고 관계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자기의 과거의 일들이 생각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려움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 함께 하셨으므로 했죠. 시인이 지금 그 과거를 생각하면서요, 그 과거에 있었던 고통의 삶의 고난이 어떤 것이었는지 3절부터 얘기하는데요, 심각합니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산들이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이건 대적들에게 완전히 초토화되는 거죠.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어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홍수 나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은 홍수가 나기가 힘든 곳입니다. 그런데 이게 반대예요. 홍수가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홍수를 당하면 정말 무섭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홍수를 계속 겪었던 사람이라면 홍수가 이만큼, 물은 이만큼 오고 이럴 때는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이스라엘은 홍수가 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coughs> 산과 골짜기가 있는 동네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에 무시무시한 물, 그런데 이 넘치는 물, 이 물은요, 우리가 보았던 풍랑이고요. 그리고 이 풍랑 중간에 있었던 것은 항상 물에서 역사하는 리워야단, 악한 영의 역사, 사단이 이 큰 물결로 역사하는 것. 그러니까 마치 우리 풍전등화라고 하잖아요. 바람 앞에 등불처럼 정말 꺼질 듯 꺼질 듯 힘든 상황이 되었다. 그러니까 거의 죽을 지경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경험들 하셨습니까? 죽을 지경이요? 예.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때 죽을 지경이 더 힘들어요. 어쩌면 죽으면 끝이잖아요. 예. 모든 문제로부터요. 근데 죽지 않고 살아야 되는 게 훨씬 힘듭니다. 그래서 의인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는 것은, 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을 어떻게 내가 내려놓을 수 있겠어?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데 나 사명 갖고 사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넘어진 자리에서요, 또 후를 털고 일어난 사람입니다. 지금 보니까 시인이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인이 그랬던 그 경험을 시편으로 남겼더니 지금 순례의 길을 떠나는 그 사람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이 노래를 부르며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죠. 6절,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드디어 찬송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부분인데요. 잘 보시면은요, 오늘 이 문제는 어디서 해결되느냐면 올무가 끊어짐으로, 이렇게 해요. 올무가 끊어짐으로. 사냥꾼이 덫을 놓아서 사냥감을 잡았을 때 그 올무에 걸려있는 한은 그 사냥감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영상이나 이런 것들 보셨잖아요. 뭐 여우나 뭐 어떤 야생 짐승들이 덫에 걸렸어요. 그걸 구해주러 이렇게 가면요, 야생 짐승이 막 뭐 자기를 해치러 오는 줄 알고 반항해요. 아니, 이게 덫을 풀어주라고 온대요. 그리고 덫을 풀어주면 그 야생 짐승은 후 떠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만 생각해요. 예전에 안효성 목사님이 얘기한 걸 제가 항상 기억해요. 사람은요 이렇대요. 자기의 문제가 생겼을 때 자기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들을 찾아간대요. 그래서 만약에 전기에 문제가 생겼으면 electrician 찾아가겠죠. 하수구에 문제가 생겼다면 뭐 plumber 찾아가겠죠. 법적인 문제가 생겼다면 변호사를 찾아가겠죠. 아니면 돈의 문제가 생겼다면 회계사를 찾아가겠죠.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찾아간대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갈 때 이런 방법도 있답니다. 난 지금 진짜 위로를 받고 싶다면 친구를 찾아간대요. 친구 중에서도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 나와 동조할 수 있는 사람 찾아가죠.
제가 많은 문제를 만났을 때요, 그 문제 가운데 다짜고짜 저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를 찾아오는 사람은 되게 되게 똑같아요. 뭐냐면, 하나님, 목사님, 난 목사님은 100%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목사님이 교회 리더니까, 아니면 목사님이 그래도 성경을 아니까, 목사님 내 상황을 성경적으로 해결해 주세요. 성경적으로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라고 얘기할 땐 저를 찾아와요. 예. 근데 이 순서가 틀리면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사람들을 다 찾아오고 난 다음에 저를 찾아왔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다 만나도 마음에는 아직도 불안하고 해결이 안 되니까 마지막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라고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 다 하고 고민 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 아닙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서면 훨씬 더 문제는 쉽게 풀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도 얘기해서 성도님들 많이 웃으시면서 했지만, 여러분, 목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인이 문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살다 보면 창피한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은 잊지 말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내 문제가 아무리 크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는 정말 중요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한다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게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자기를 부인하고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따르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내적인 결단이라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외적인 결단이겠죠. 예수를 따라간다는 것은 사명의 결단이겠죠. 결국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 우리의 기분이 좋고 나쁘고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이고요. 저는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함께 듣는 모든 분들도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에 덧붙일 것도 뺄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당장이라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의사에게, 닥터에게 갔더니 당신 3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라는 얘기한다면요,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문제는요 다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아니, 3개월밖에 안 남았던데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창피 안 창피 이거 없습니다. 그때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다 제한된 삶, 시한부 인생 사는 사람 아닙니까? 예? 남은 인생 사는 사람 아닙니까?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이 올무를 끊으셔야만 해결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시인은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로마 4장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아브라함의 믿음, 믿음의 조상이니까요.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라고 얘기할 때 아브라함의 믿음을 두 가지로 얘기해요. 하나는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이게 창조의 믿음이고요. 두 번째는 죽은 것을 살리는 믿음이에요. 우리는 원인과 결과를 계속해서 생각해요. 이것 때문에 이 일이 벌어졌다고 자꾸 생각해요. 원인과 결과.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계속 따지는 일을 우리는 율법적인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율법이 하는 일은 매일 그래요. 율법은 정죄하는 게 1번이에요. 정죄란 무엇이냐면 죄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얘부터 죄 지었다. 이게 뭐 크다 적다가 아니라 얘부터 죄 졌으니까 이 죄의 영향력이 이렇게 돼서 결과가 이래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율법적인 이야기의 마지막이 로마서 6장 마지막 절에 나와 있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율법이에요, 여러분. 근데 율법 앞에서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안 지은 죄가 어디 있습니까? 예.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이미 간음했다 그러고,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해도 살인했다고 얘기하고, 라가라고 입으로 내면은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얘기하고, 라가는 밥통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말 안 하나요? 그런 마음 가져본 적 없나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데 율법으로는 천하 만민 중에 구원받을 사람 없다. 율법으로는 다 죄인이다. 그런데 로마 3장 25절이죠. 하나님이 율법 외에 한 의, 한 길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길. 이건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A라는 길을 걷고 있었다는 거예요. 율법의 길이요. 그래서 율법을 지키면 복 받고 율법을 안 지키면 저주받는 길. 근데 우린 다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아유, 이 길로는 안 되구나, 새로운 길을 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믿음, 믿음의 주인이시고 믿음의 저자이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한 그 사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우리 buy one get one이잖아요. 함께 하나가 되어 그분에게 붙으면 이쪽 길로 가던 사람이 이쪽 길로 가게 되니까 주님과 함께 가는 건 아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 우리가 비행기를 타거나 뭐 기차를 타는 거나 모든 차는 마찬가지예요. 비행기를 타기 전에는 내가 어디를 가야지 어디를 가야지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비행기를 한번 타면 비행기 종착역에 내리겠죠, 목적지에. 율법이라는 비행기를 타면은 결국 우리는 사망이라는 종착역에 내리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비행기를 탔더니 종착역이 생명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중간에 이걸 열어보면서, 아니면 비행기에는 그거 있잖아요. GPS 있어가지고 내가 어디 우리가 얼만큼 갔는지 알잖아요. 켜면 몇 시간이나 남았어? 라고 하면은 축축축 줄어들어서 비행기가 목적지까지 가는 모습이 다 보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끊임없이 내가 지금 목적지랑 가까워지고 있는지를 한번 결정해야 돼요. 봐야 돼요. 그런데 비행기를 탔어요. 그 비행기 타서 그 모니터를 봤더니 전혀 엉뚱한 곳이 목적지로 되어 있어요. 그럼 큰일 난 거죠, 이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창조의 하나님을 믿는 거라는 거예요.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 율법이라는 것이 정죄됨이라면 하나님은 구원이라는 새로운 것, 믿음이라는 새로운 것을 통해서 구원받게 하셨다. 죽은 자를 살리는 것, 이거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 이어지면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125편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로다. 그럼 확신하지 않습니까? 시온산은 모든 산 위에 높은 산이라고, 실질적으로는 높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산이기 때문에 가장 높은 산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주변에 높은 산들이 있어요. 모두 그 주변에 있는 산들이 보호막, 방패가 되어서 가장 높은 산은 든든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흔들릴지라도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3절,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러분, 이제 120편 이 3절부터 5절까지는 두 갈래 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는 의의 길, 하나는 죄의 길이겠죠. 악인의 길, 그 다음에 이쪽은 선한 자의 길입니다. 우리는 결국 선택하는 겁니다. 어느 것을 선택할지는 각자 각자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악인들의 땅에서 권세를 누리지 못한다는 것은, 악인이 영원히 득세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계시잖아요. 예. 하나님이 없으니까 억울하겠죠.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보고 계시다면 뭘 더 얘기하겠습니까? 살다 보니까요, 부부싸움에서 이기는 남편이 죄송합니다. 남편이 되겠네. 이기는 남편이 제일 바보입니다. 아니, 부부싸움에서 이겨서 뭐 하려고요?
예? 아내한테 이겼다고 내가 이겼어 라고 얘기하면 그날 저녁부터는 저녁 없습니다. 예. 이겼어 라고 얘기하던데 우리 각자 잡시다 라고 각자 헤어지고, 이겼어 하는데 아침부터 한 말도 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억울하지 않아요. 억울한 거 있죠. 그러나 그걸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을 선대하소서. 이건 성경 이야기한 부분입니다. 그분이 맞았다면 하나님 그렇게 선대해 주길 바랍니다. 저의 소원은 모두 하나님께서 선한 일들로 선대해 주시기를 바라요. 그렇지만 마지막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로다. 가끔 우리 부모님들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유, 내가 우리 아이가 못된 친구를 만나서 힘들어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못된 친구와 함께 있었다는 것이 못된 친구의 동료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살면서 다른 사람 보지 마시고요. 각자 각자 자신의 삶에서 내 옆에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만 자꾸 확인하시면 됩니다. 믿음의 사람, 긍정적인 사람, 창조적인 사람, 소망적인 사람. 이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믿음의 말, 믿음의 행동을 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부정적이에요. 긍정적이 아니라 부정적이에요. 창조적이 아니라 파괴적이에요. 소망적이 아니라 절망적이에요. 이건 믿음 아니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우리들인데요. 예? 부정적, 파괴적, 절망적. 여러분, 이 말은 우리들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말, 그래서 원수도 사랑하라는 말 아닙니까? 예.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하나님 갚아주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해결받고 말씀 앞에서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124편, 125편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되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쩌면 오늘 이 가정법의 이야기가 나의 삶 가운데는 가장 큰 소망이 된다는 사실, 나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의 미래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말씀으로 해결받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말씀으로 치유되고, 그리고 그 말씀이 이 어두운 우리의 마음, 어쩌면 마치 지옥을 경험하는 것 같은 그 마음 속에 천국이 경험되어지는 귀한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라는 이 말의 의미가 각 사람 각 사람의 마음에 심겨지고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